2000년 단 13살의 나이로 가요계에 등장한 한 소녀가 있었습니다. 그 이름은 바로 보아. 이후 아시아의 별이라는 수식어로 불리게 된 대한민국 대표 아티스트입니다. 보아는 정규 1집 ID Peace Be로 데뷔하며 어린 나이에도 불구하고 완성도 높은 실력과 무대 장악력으로 단숨에 주목받았습니다. 이후 넘버원, 아틀란티스 소녀 등 연이은 히트곡으로 국내 최정상 솔로 가수 자리에 올랐습니다. 특히 보아의 행보가 특별했던 이유는 일본 시장을 정면으로 돌파한 최초의 K-팝 솔로 가수였다는 점입니다. Listen to My Heart, 발렌티 등으로 오리콘 차트를 휩쓸며 K-팝의 해외 진출 가능성을 현실로 만들었습니다. 보아는 단순한 아이돌이 아니었습니다. 가창력과 춤 두 영역 모두에서 최정상급 실력을 갖췄고 시간이 흐를수록 싱어송라이터이자 프로듀서로 성장했습니다. Only One, Kiss My Lips 앨범에서는 직접 작사, 작곡, 프로듀싱까지 맡으며 음악적 진화를 증명했습니다. 방송에서도 보아의 존재감은 이어졌습니다. 보이스 코리아, 스트릿 우먼 파이터 심사위원으로 활약하며 실력 중심의 공정한 평가로 후배들의 존경을 받았습니다. 그리고 2026년 1월 보아는 25년간 함께한 SM엔터테인먼트와의 동행을 마무리했습니다. 아낌없이 주고받은 만큼 미련 없이 떠난다는 말과 함께 담담하지만 단단한 이별 인사를 전했습니다. 이제 보아는 또 다른 시작점에 서 있습니다. 새 소속사 혹은 자신만의 길. 분명한 건 보아의 이야기는 아직 끝나지 않았다는 것입니다. 아시아의 별 보아. 그의 다음 무대는 지금 이 순간에도 준비되고 있습니다. 새롭게 출하는 보아를 응원하며 구독, 좋아요 눌러주세요. 감사합니다.